아, 스마트, 어, 조도 센서를 이용한 스마트 엘이디 만들기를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어, 수수깡이 테이프로 바닥에 붙여져 있고요. 센스, 어, 엘이디가 세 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이디는 세 개는 디지털 핀, 어, 십삼, 십이, 십일 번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라운드를 공통으로 하기 위해서 공통 여기서 이제 그라운드 하나가를 보내서 같은 줄에 전부 다 그라운드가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고, 이게 여기 그 십삼 번, 십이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그 그라운드가 되어 있는데요. 어, 구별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 일부러 그 긴 다리만 여기 예, 꽂았습니다. 그리고 조도 센서는, 조도 센서는 에이 제로에 연결이 되어 있고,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어, 십 케이 옴에서 값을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에이 제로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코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가, 어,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에이 제로 센서 값이 구백보다 크면, 네, 어, 어두워질수록 값이 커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가로등을 켜야 되겠죠. 그리고 구백보다 작으면, 어, 신호를 꺼야 되겠죠. 밝아졌으니까. 이때 이 구백 이 값은, 어, 실내의 밝기에 의존하는데 밝은 곳이라 그러면 더 작은 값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받았을 때, 어, 끄기와 켜기, 어, 신호 받았을 때 각각 세 개 엘이디를 끄고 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코드는, 에, 어, 조센서의, 조센서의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계속, 어, 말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항상 이렇게 무한반복을 꼭 넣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없으면 한 번만 확인을 하고 끝나기 때문에 한 번밖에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계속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한 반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코드를 넣어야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팔백구십사죠. 실내니까, 그죠? 팔백구십사이기 때문에, 어, 엘이디가 켜지지 않게 되겠습니다. 자, 어둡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켜지죠, 그죠? 막아보니까, 네, 센스, 그 엘이디가 이렇게 켜지게 되겠습니다. 그때 값이 구백칠십구가 되겠습니다. 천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엘이디가 켜지게 되겠습니다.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하는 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